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집에 가면 뭐 하세요? 아, 공부해야죠? 네? 어, 나, 어, 집안일도 해야죠. 이제 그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의 가정을 포기해야 돼요.
맞아요.
가정을 포기하고. <laughs> 자, 가정을 포기하고 공부에 일단 해도 돼요. 어, 남편 밥 알아서 좀 먹으라 그러고, 아, 애들, 애들이 좀 어리면 근데 한 뭐 초등학교 한 오 학년이면 지 알아서 좀 먹지 않나요?
그래도 해놔야 먹죠.
밥, 밥, <laughs> 밥, 밥, 밥 하다 보면 열 시에요?
밥하고 차려주면 열 시라고요.
어.
그럼 차려주면서 막 신경질 막 내지.
<laughs>
이걸 해야 되는데 못하니까.
음. 너무 신경질 내지 마세요. 너무 가, 가정 포기하라다 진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이거. 골치 아파져요. <laughs> 자, 어, 집에 와서 공부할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은 일단 가져줘야 돼요. 자, 봅시다. 오십일 페이지 보죠. 어, 공개사법령상 개업공개사가 중개대상물의 거래계약서에 기재사항이 아닌 것은 가끔 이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자, 일단 기재사항을 한번 볼까요? 자, 인물계거 그랬죠. 인물계거, 그 다음에 인권조설약, 인권조설약 있겠습니다. 자, 한번 연습해보죠. 인, 뭐였죠? 인적사항, 물, 물건의 표시. 자, 일단 책, 책 보지 말고 생각한다도 좋으니까 여기서 연상을 해줘. 여기서. 자, 인 뭐예요? 인적사항, 물, 물건의 표시, 계, 계약일, 거, 거래 금액, 거래 금액, 거래 금액, 계약 금액, 지급전, 지급, 지급하는 사항, 인, 인도일시, 권, 권리전 내용, 조, 조건, 기한이, 있는 경우 조건, 기한, 설, 예, 설명서 교부일자, 확인 설명서죠? 설명서 교부일자, 약, 약정 내용. 자, 다시 한번. 인 뭐예요? 인적사항, 물, 물건의 표시, 계, 계약일, 거, 거래 금액. 요거만 일단 기억하세요. 거래 금액, 그 다음에 이제 계약 금액, 지급일자당 지급현상, 인, 인도일시, 권, 권리전 내용, 조, 조건, 기한, 인교 조건, 기한, 설, 에, 설명서 교부일자, 약정 내용. 자, 이거 몇 번만 하면 머릿속에 어느 정도 들어와요. 자, 그러면 해당 안 되는 게 뭐 있어요?
자, 거래 금액, 거래 금액 지급일자 있죠? 자, 그럼 계약서 사본 보존기간 몇 년간 보존한다. 이거 필요 기재사항 있어 없었어요? 없죠? 조건기한이 조건기한 있고요. 설명서 일자 있고 담보책임 면장이라면 약정. 그 밖에 약정 내용 있죠? 예. 자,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고요. 자, 칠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공개사법령상 개업공개사의 거래계약서 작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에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교부일자는 거래계약서에 기재할 사항이 아니다. 설명서 교부일자 기재사항 아니에요? 이에요? 교부일자, 설명서 교부일자 기재사항. 아, 다시 연습하죠. 자, 인, 인. 자, 이제 인 뭐예요? 인적사항, 물, 개, 계약일, 거, 거래, 금액. 지급일자는 지급하는 사항 있죠? 인, 권, 조, 설, 설명서, 교부일자. 약정 내용 있죠? 자, 설명서 교부일자 있어 없어요? 예, 있죠? 기재사항 해당 이죠? 예, 해당입니다. 자, 이번에 당해 중개를 한 소속공개사도 거래계약서에 작성할 수 있으며 이 경우 개업공개사만 서명 날인하면 된다. 소속공개사 작성할 수 있죠. 그러면 개업공개사만이 아니죠. 소속 공인중개사도 같이 서명 및 날인 해줘야지만 되겠죠. 개업공개사 함께 거래계약서는 국토교통장관이 정하는 표준서식으로 작성해야 한다. 표준서식. 거래계약서 표준서식 있나요 없나요? 자, 법정, 거래계약서 법정서식은 없다. 없어요. 없습니다. 제가 그랬죠? 구월 달에 이렇게 헤매는 거라면 막 뭐라 그랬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구월 달 되면 이거 지금 이 정도는 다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삼월 달이죠? 아직, 아직 멀었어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완벽하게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다 기억 안 난다고 해서 짜증낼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까먹는 거 자꾸 열받죠? 예, 열받지 마세요. 예, 저도 까먹어요. 오늘 아침에 제가 아파트 다섯 바퀴를 뛰고, 뛰었거든요. 음, 이제 그게 정확하게 구백구십, 구백구십 미터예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한 다섯 바퀴를 뛰었어요. 근데 한 세 바퀴 뛰고 나니까 내가 몇 바퀴 뛰었는지 모르겠는 거야.
이게 네, 세, 네 바퀴 뛰었는지 세 번째는 몰라. 하여튼 그래가지고 대충 시간감을 잡아서 뛰어, 뛰어가지고 집에 들어가니까 다섯 바퀴 쭉 뛰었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저도 까먹어요. 뭐 여러분도 까먹냐, 저도 까먹습니다. 그러니까 까먹는 데 대해서 여러분 열, 너무 열받지 마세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일단은 사 번 보세요. 법인의 분사무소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 분사무소에서 작성하는 거래계약서에 분사무소 책임자가 서명 및 날인해야 한다. 분사무소는 누가요? 분사무소 책임자가. 자, 맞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개업공개사가 거래계약서에 거래 내용을 거짓으로 기재한 경우 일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천원 벌금을 처한다. 자, 거래계약서 거짓 기재하거나 이중계약서 작성하면 안 된다 그랬죠. 요거 위반하면
삼 다시 사 아닌가?
거래계약서 거짓 기재하거나 이중계약서 작성하면
일 다시
상대 등록 취소. 자, <clears throat> 개업공개사는 상대 등록 취소고요. 소속공개사는 자격정지였죠. 상대 등록 취소입니다. 여러분들은 일 다시 일 되게 좋아하나 봐요.
그게 정리가 잘 안 돼.
예, 정리가 안 되죠? 예, 안 돼요, 당연히. 지금 당연히 그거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지금 삼월 달이에요. 여러분들 시험 몇 월 달? 시월 달입니다. 아직 멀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헷갈린, 이게 <clears throat> 지금 사실 그게 정리가 되는 게 아니라 중개사법 배운 거하고 등기법, 저 공시법 배운 거하고 민법 배운 거하고 이제 교통정리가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일 거예요, 아마. 이거 여기서도 비슷한 내용 배웠고 여기서 비슷한 내용 배웠는데 이게 도대체 어느 과에서 배웠는지 그거도 이제 지금 정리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이렇게 자꾸 연습하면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어떻게 된다? 거짓 기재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상대 등록 취소. 상대 등록 취소는 어디에 해당되죠? 업무정지죠. 그러면 칠십 번 개업공개사가 작성하는 거래계약서에 기재할 사항으로 공개사 법령상 명시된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찾아보세요. 이거는 이십 초 만에 풀어야 돼요. 답은? 예, 다. 답니다. 다. 오 번이죠? 자, 다시 한번 기왕내용기 또 연습. 인, 물, 개, 거, 거래 금액, 예, 거래 금액, 계약 금액, 지급전은 지급하는 인, 권, 조, 설, 약, 예. 아, 이제는 머릿속에 어느 정도 잡혀갈 거야, 아마. 자, 그럼 칠십칠 번 보겠습니다. 자, 공인중개사 법령상 공인중개사 개업공개사의 계약서 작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거래계약서는 국토교통장관이 정한 표준서식을 사용해야 한다.
법정서식, 표준서식 없다 그랬죠? 예. 일 번이 바로 틀렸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거래계약서의 거래 내용을 거짓으로 기재한 경우 등록관청은 중개사무소 등, 개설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
상대적
취소할 수 있다. 맞아 틀려요? 예. 취소할 수 있다. 상대 등록 취소죠? 예. 상대 등록 취소는 업무정지. 삼 번. 개업공개사는 하나의 거래계약에, 어, 거래계약에 서로 다른 이상 거래계약서를 작성해서는 아니 된다. 이중계약서 작성해서는 안 된다 그랬죠?